그리고 스텝, 피니쉬. 던지고 스텝. 안녕하세요, 오수빈 프로입니다. 오늘은 백핸드 강의를 해드릴 겁니다. 어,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직까지 백핸드가 얇게 맞고 공이 짧고 뭔가 자신감이 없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부분을 오늘 좀 해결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백핸드가 안 되는 이유에는 그립이 있습니다. 오른손의 이 추천 그립은 이 번인데요. 자, 이 이 번에서 조금 더 어, 일 점 오 번 쪽으로 돌아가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삼 번 쪽으로 가게 되면은 백핸드 치기가 굉장히 힘들, 힘든데요. 그래서 반드시 이 번 그립 또는 일 점 오 번 이 안에서의 그립을 추천을 드리고요. 뭐 나달 같은 선수들은 좀 더 이렇게 안쪽 일 번 쪽으로 이렇게 더 돌려잡긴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하고 있는 백핸드는 이 번에서 일 점 오 번 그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백핸드는 칠 번 그립을 잡으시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저의 백핸드 그립이고, 보시면은 여기가 일 번, 여기가 이 번. 자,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립을 생각보다 잘 잡아주셔야 백핸드를 잘 칠 수가 있는데요. 약간 이렇게 좀 걸레 짜듯이 오른손은 이쪽으로, 왼손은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조금 그립에 이 고정력이 좀 생겨요. 그래서 그립을 너무 이렇게 힘을 빼고만 잡지 말고 약간 조금 꽉 쥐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깨에는 힘을 빼시고요. 그리고 일단 백핸드 칠 때는 이 준비 자세를 하는데요. 너무 백핸드 그립에서만 이렇게 준비하지 마시고 먼저 포핸드 준비 자세를 해요. 이렇게요. 약간 어깨 라인과 이 오른손의 위치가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갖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백핸드가 왔을 때는 그립을 이 왼손을 이용해서 그립을 바꾼 다음에 이렇게 잡는데요. 어, 이거는 좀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이게 아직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포핸드 준비를 하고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포핸드로 이렇게 어, 가운데 쪽으로 왔을 때 포핸드로 돌아쳐야 코스를 내기가 더 쉽고 공격을 하기 수월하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이 백핸드 그립 전환이 늦게 되면 백핸드에 대한 자신감을 갖기가 힘든데요. 그래서 이렇게 그립 돌려잡는 연습을 하시고 포핸드를 준비하고 있다가 백핸드가 왔을 때 이 자세를 집중하셔야 돼요. 자, 턴을 하면서 그립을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턴을 하면서 그립을 바꿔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턴을 하면서 그립을 바꾸고 왼손은 그대로 잡아주시고 이 자세를 취해 주셔야 하는데요. 어, 여기서 중요한 게 라켓 헤드 끝을 조금 세워서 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어, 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 다른데 어, 예를 들면 어, 세레나 윌리엄스 같은 경우는 라켓을 이렇게 빼기도 합니다. 이렇게 뺀다고 절대 백핸드를 못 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뺀다고 백핸드를 무조건 잘 치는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신체 구조도 다르고 다 폼이 다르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제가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 백핸드는 헤드 끝을 이렇게 세워서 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팔로 빼는 게 아니라 이 삼각형 모양을 유지한 채로 그대로 왼쪽 발끝을 틀면서 빼시는 거예요. 이때 턱은 어깨랑 최대한 가까이 이렇게요. 그 다음에 발이 나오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라켓 드랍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일어나면서 임팩트가 요 위치에서 맞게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이 면이 옆에서 봤을 때 완전 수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수직이. 그래야 두껍게 맞추는 백핸드를 치는 게 포인트인데요. 여기서부터 너무 면이 닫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것, 이것 때문에 이제 짧아지고 공이 픽픽 걸리고 그런 얇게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임팩트를 두껍게 맞추고 최대한 이 면을 가져가세요. 이렇게요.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해요. 뭔가 지금 보실 때는 제가 면이 열렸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뜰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공이 어떤 식으로 맞냐면 여기서 공이 맞았으면 공이 이렇게 굴러가는 거예요. 이렇게 굴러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one hand 백핸드 잘 치는 사람들 보면 지금 면이 열렸죠? 그죠? 이렇게. 근데 볼은 낮게 가죠. 볼은 낮게 가죠. 이렇게. 예. 이거를 그냥 하나의 점으로 빵 치면은 날아가는 건데, 어, 저는 지금 여기서 얘를 살짝 그렇게 굴렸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두껍게 맞고 조금 낮게 가는 플랫성 타구를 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레디 포지션, 턴을 하고 라켓 끝 세우고 턱, 어깨, 다운, 라켓 drop, up, 쭉 하고 그대로 피니쉬. 등까지. 이때 오른팔은 지금과 같은 자세를 취해 주셔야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턴, 다운, 라켓 드랍, 빡! 쭉 펼치고 피니쉬. 가끔씩 보시면은 이 면을 요렇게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스핀을 걸려고. 이거는 조금 저는 추천해드리지 않고 최대한 라켓면이 맞고 쭉 가는 거, 이 동작으로 쭉 가서 끝에서 피니시 하는 거예요. 제가 스스로 혼자서 셀프로 할 수 있는 드릴을 이제 해볼게요. 자, 이 오른팔을 먼저 이렇게 빼놓으시고 왼손으로 공을 이렇게 던진 다음에 잡고 그대로 스윙을 할 거예요. 자, 할게요. 잡고 피니쉬. 다시 잡고 라켓 드랍 피니쉬. 다시 하나고 잡고 피니쉬. 이런 식으로. 네. 조금 자신 있게 해야 뭔가 체중 이동을 하면서 몸으로 치는 느낌을 최대한 느낄 수가 있거든요. 저도 너무 이거를 살살 치려고 하면 볼이 이런 식으로 돼버려요. 그래서 항상 어떤 생각을 갖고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어, 뭔가 무거운 물체를 이렇게 멀리 던진다는 그런 이미지를 상상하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치 이렇게 뭐 투망을 던진다던가 쌀 가마니를 이렇게 던진다던가 그런 연습 방법이 medicine ball을 이용해서 이렇게 던지는 그 훈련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느낌을 좀 더 연상을 시켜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스텝을 이용해서 한번 쳐볼게요. 자, 던지고 스텝, 피니쉬. 던지고 스텝, 피니쉬. 던지고 스텝, 피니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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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예전에는 어, 주 무기가 투핸드 백핸드였지만 요즘은 이제 좀 많이 아무래도 레슨을 많이 하고 볼을 많이 안 치다 보니까 조금 예전에 비해서는 <laughs> 감이 좀 죽긴 했지만, 감각을 잘 느끼시면 여러분들도 포핸드보다 오히려 백핸드를 더 치고 싶으실 거예요. 백핸드만의 그 묵직함, 그건 확실히 포핸드랑 다르기 때문에 꼭 혼자서 이렇게 셀프로 연습을 하셔가지고 코트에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